굉장히 많은 재생산 영역의 노동들을
일하려고 하지 않는다면
선별적인 소득 보장 정책이라고 할지라도
같던 러셀이 평온한 아카데미커로서의
해요. 죽고 마는데 그때 이상한 능력을 얻게 됩니다.
일하지 않는 배짱에 또 돈이 넘쳐나는 부자.
네 번째이자 마지막 물결이 등장한 것은
안녕하세요. 기본소득 온라인 학교 강남훈입니다. 오늘은 기본소득은 저소득층에게 불리하지 않을까, 이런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질문은 이것입니다. 선별소득보장과 기본소득을 비교해보면 기본소득이 저소득층에게 유리한 게 없어 보입니다. 예를 들면 왼쪽에 나오는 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전의 질문에 대해서 다른 강의에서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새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선별소득보장에서 모두 3계층이 있고요. 각 계층의 소득이 0, 200만 원, 800만 원이라고 가정합니다. 요건 똑같습니다. 이 상태에서 선별소득보장은 1계층에게만 30만 원을 보조해주는 정책이고요. 기본소득은 모든 계층에게 30만 원씩 다 보조해주는 정책입니다. 1계층은 세금을 30만 원을 걷어야 되니까 6만 원, 24만 원의 세금을 걷는다면 3%씩 세금을 걷는다면 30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때 순수혜라는 걸 계산을 해봐야 되는데요. 순수혜는 보조금에서 세금을 뺀 걸 의미합니다. 즉 내는 것과 받는 걸 함께 고려하는 거죠. 그래서 1계층은 플러스 30입니다. 2계층은 마이너스 6이고 3계층은 마이너스 24가 되겠습니다. 이 기본소득은 90만 원이라는 90이라는 재원을 마련하기 위해서 9%의 비례세로 세금을 걷었습니다. 그러면 순수혜를 계산해 보면 1계층은 플러스 30, 2계층은 플러스 12, 3계층은 마이너스 42가 되겠습니다. 선별소득보장과 기본소득의 가장 큰 차이는 중산층이 순수혜가 마이너스 6, 순부담자가 됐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플러스 12, 순수혜자가 된다는 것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그렇다면 중산층은 이렇게 더 좋아지는 걸 알겠다. 그러면 가난한 사람은 30만 원 그대로 있지 않느냐? 이게 이제 첫 번째 질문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이런 질문입니다. 여기 90만 원을 가지고 세 사람 다 나눠주니까 가난한 사람은 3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죠. 90만 원을 가지고 1계층 다 주면 90만 원이 되지 않냐? 그러면 1계층을 도와주는 효과가 더 크지 않냐? 이런 질문이 되겠습니다. 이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찾아보겠습니다.
그 대답의 첫 번째 하나는 이 코피와 팔메라는 이 두 분이 쓴 논문에서 찾아볼 수 있겠습니다. 이 두 분은 재분배의 역설이라고 붙여진 이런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이 두 분이 발견한 현상의 핵심은 이런 것들입니다. 이 가로축은, 이 그림의 가로축은 저소득층에게 왼쪽으로 갈수록 저소득층에게 몰아주는 나라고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기본소득처럼 n분의 1로 골고루 갈라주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세로축은 결국은 가난한 사람에게 돌아가는 몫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보면 이상하게도 이 나라들의 분포를 보면 한 양의 기울기를 갖는 직선상에 있는 것 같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보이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가난한 사람에게 몰아줄수록 가난한 사람이 작게 받아간다라는 현상이죠. 그런 현상을 발견했고 그 현상을 재분배의 역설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설명을 이런 수식을 가지고 설명을 했습니다. 결국 가난한 사람에게 재분배되는 금액은 저소득층에게 몰아주는 비율 곱하기 복지 전체의 규모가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복지 전체의 규모가 일정하다면 가난한 사람에게 집중해 줄수록 가난한 사람이 많이 가져가겠죠. 그런데 여기서 발견한 현상은 가난한 사람에게 집중하는 나라일수록 가난한 사람에게 작게 배분이 된다라는 이야기니까 이런 등식이 성립하기 위한 유일한 설명은 가난한 사람에게 몰아주는 나라일수록 복지 규모가 작아진다라는 걸 발견한 겁니다. 바로 이게 재분배의 역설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중산층이 가난한 사람한테 자꾸 몰아주려고 그러면 복지 규모 확대에 반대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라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 코피와 팔메의 현상을 제가 표를 가지고 복잡해 보이지만 아주 쉽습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가령 선별소득보장 아까하고 똑같아요. 똑같은데 30만 원 주다가 더 몰아주자, 40만 원 주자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겠습니까? 중산층이 아까 마이너스 6이었죠. 여기서는 마이너스 8이 됩니다. 이제 더 반대합니다. 우리도 어려워 죽겠는데 왜 가난한 사람한테 또 몰아주느냐. 그래서 이런 정책을 제시하는 사람은 대통령이 될 수가 없습니다. 중산층이 안 찍어주니까요. 그런데 기본소득을 30만 원씩 주고 있었다 그러면 기본소득을 40만 원으로 올리자라는 대통령에 대해서 중산층은 어떻게 반응하겠습니까? 중산층은 12만 원에서 16만 원으로 자기 순수혜가 늘어나니까 그런 대통령은 중산층이 찍어주겠죠. 그러면 당선되면 결국 어떻게 되겠습니까? 가난한 사람이 받던 금액이 30만 원에서 40만 원으로 늘어나잖아요.
바로 이런 현상이 골고루 나눠줄수록 가난한 사람에게도 결국은 동태적으로 시간이 가면 더 유리해진다라는 걸 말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요, 가난한 사람에게만 몰아주던 복지제도와 모두에게 n분의 1로 나눠주던 복지제도의 확대 속도를 한번 보십시오. 기초생활수급제도는 벌써 시작한 지 20년이 됐는데 안 늘어나고 있습니다. 부양 의무자 조건, 노동능력, 무능력자 조건 그대로 현실에서 관철되고 있는데요. 무상급식은 1년 만에 전국으로 확산돼 버리거든요. 모두에게 주니까. 또 그 뒤에 나온 무상보육, 기초연금, 또 아동수당, 문재인 대통령이 발표하신 아동수당 이런 것들은 전부 다 n분의 1로 부자까지 주는 정책들의 복지가 빨리 늘어나거든요. 결국 부자까지 주는 기본소득 정책이 더 빨리 늘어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에 두 번째 질문입니다. 90만 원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한테 몰아주면 90만 원 되지 않겠냐라는 질문인데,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가난한 사람에게만 주겠다는 이유로 90만 원을 못 모은다라는 거예요. 모을 수가 없다. 그래서 그러면 정치적으로 안 된다라는 건데 표가 복잡하지만 아주 간단합니다. 가령 선별소득보장을 생각해보고 가정을 해봅시다. 사람들이 자기 소득의 1%까지는 가난한 사람, 내가 손해보더라도 가난한 사람을 도와준다면 찬성하지만 약간의 이타심이 있어서 1% 이상 도와주자 그러면 반대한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뭐 그건 현실에 맞게 조정하면 되는데 1%는 어때요? 1%는 여러분들은 남을 도와주실 용의가 있으신가요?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보면 시장소득이 7명으로 했습니다. 좀 차이가 나게 했죠. 우리나라 소득 분배하고 좀 비슷해지도록. 1계층에게 40만 원을 주자 그러면 세금 40만 원 거두면 되잖아요. 그러면 1% 세율로 거두면 돼요. 40만 원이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각자의 순부담을 쭉 계산을 해보니까 모두 다 1% 부담이죠. 그러면 이거는 만장일치로 다 찬성할 겁니다. 아, 40만 원 좋아요. 1% 이내잖아, 이하잖아. 다 찬성해서 7대 0으로 이 정책은 통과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대통령이 나와서 아, 1계층은 50으로 주고 2계층도 차상위 계층이니까 너무 힘드니까 여기도 50을 줍시다 라는 정책을 계산을 해보면 순부담 비율은 요 사람들은 혜택을 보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찬성하고요. 이렇게 보면은 2.5% 세율로 내야 되기 때문에 1%라는 우리 가정을 넘어서죠. 그러면 이 정책은 반대가 5표가 됩니다. 그래서 50만 원은 안 되는 거예요. 두 사람, 한 사람 40만 원만 정치적으로 동원 가능한 재원이 되겠습니다.
근데 기본소득의 경우는 어때요? 아니, 모든 계층에 100만 원 주는 아까하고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정책을 해요. 700만 원 필요하죠. 세율은 0.17.5%로 꽤 센 높은 세율이지만 순부담을 쭉 계산하고 순부담 비율을 계산하니까 5명이 찬성하게 되고 2명이 반대하게 되니까 기본소득은 모두에게 100만 원을 주자라는 것도 정치적으로 투표를 하면 통과되는 거죠. 이렇게 거둘 수 있는 재원이 더 커지는 겁니다. 실제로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기본소득이 저소득층에게 유리한 것이 더 불리하지 않을까. 그럴 때 1인 1표 민주주의 하에서 기본소득 금액은 더 빨리 늘어날 수 있다. 또 이것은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선별소득 보장을 하면 아까 150만 원을 받으면 150만 원이 끝입니다. 그러나 기본소득을 받으면 기본소득을 예를 들어 50만 원을 받더라도 시장소득을 150만 원을 또 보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의 처지는 더 좋아집니다. 일을 해서 버는 것까지 자기 소득이 되니까. 그래서 시간이 가면 동태적으로 기본소득이 저소득층에게 유리하게 작용하고 있고 우리나라에서도 기본소득 형태의 복지가 더 빨리 늘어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몰아주면 더 많은 금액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기본소득 저소득층만 도와주자 그러면 정치적으로 마련할 수 있는 재원의 크기가 그만큼 줄어든다라는 현실을 생각해야 됩니다. 한 가지 예만 들어보겠습니다. 참여정부 때 종부세를 걷어서 3조 원을 걷어서 정권 재창출에 거의 실패하는 큰 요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대선에서, 지난 대선에서 이재명 시장은 국토보유세 15조 원을 걷겠다고 발표했는데 전혀 지지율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차이가 어디 있을까요? 이것은 이 거둔 세금을 고소득층까지 n분의 1로 나눠주는 토지 배당을 실시하겠다고 한 것이죠. 그래서 결국 기본소득 금액을 가지고 가난한 사람한테만 주는 것이 가난한 사람한테 더 좋지 않겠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우리가 이런 대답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